와, 억울해.
탱커는 A, 딜러는 C,
자, 그래서 초월하느님 받았어요.
네, 깰 거예요.
딜러는 B에다가 각각 겹치지 않게 깔아야 제가 안 터져요.
자, 이제 하실 줄 아시겠죠?
그러겠죠?
<laughs> 우리 몸으로 배우는 그런 팟입니다. 아유.
아,
자, 팝콘 준비하세요. 예.
센스 조심. 바로 출발할게요.
자, 가봅시다.
아, 맨날 그때 안 떠, 진짜.
늑대 떠라.
스탠스 조심하세요.
아, 누가 벤탱이?
누가 한번 꺼주세요.
나?
당신이요.
아, 나래.
두 명이에요, 지금.
아파, 아파. 이 고양이 발이라던데? 젤리 발톱 안 보이는데?
젤리.
어디 있음 젤리 발톱? 아유, 잡혔다.
그냥 들어가세요. 좋아요.
아우, 아파, 아파, 아파.
나머지 다 들어오세요.
라라라라라.
참 좋아요.
고양이 젤리 발톱 안 보이는데? 아무리 봐도.
호랑이 손은 보이시나요?
다음에는
아, 손을 봐야 되구나.
연화에 나와요.
아이, 다 할 것 같은데 안 닿네?
그러니까요. 천천히. 맛만 보면서. 나 또 걸렸어.
그거 다음, 그거 두 개 부딪히면
아.
어.
폭발해요.
좀 A 쪽으로 가세요. A 쪽으로. 칼련님, A 쪽으로.
이쪽으로.
응.
아, 뒤 싹 긁혔다, 결국에.
한 대 더 때리려다가.
탱커는 A, 딜러는 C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선생님 몰고 가주세요.
두루루루루.
저 3개 떨어져요. 이동하면, 아이고, 가쪽으로 깔아주세요. 다음에는.
백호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그 새싹님 아마 저기 이거 없으실
<laughs>
이거 저거 플레어 좀 터질 텐데.
건데.
네.
우리 군반, 오, 아, 아프다, 이거.
아!
아, 탱버 맞았다. <laughs>
<laughs>
플레어 조심하세요. 아이고.
내가 이걸 버틴다.
우리 이거 다시 갈까요?
우리 이거 가능한가요?
<laughs> 네, 회복 가능할 거예요.
리얼트레이트님 네.
신녀님 살아계시니까.
아, 젠장.
회복은 가능할, 아, 아니야.
미안해요.
잡아, 이거 뭐 잡아야 된다. 설마. 안 갚아!
헬스는 뭘요? 저도 집이 좋아서.
우선 이거 내가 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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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내가.
아프진 않은데.
안 돼요, 물약 빨게요, 우리.
오, 이상하다. 왜 난 하나도 못 가지?
안 돼!
아이구야.
와, 우리 머리부터 바뀌었다.
야, 나머지 시체들.
아,
<laughs> 시체.
와.
제가 왜 또.
이야, 나머지 분들은 시체인가요?
근데야. 여기서 시체면은 머리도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냥 시체는 안 움직여요. 그냥 구경하면 돼요.
머리부터 떨어져요. <laughs>
아, 이 급토벌 아니었나요?
우린 구경합시다.
<laughs> 와.
아, 불쌍해. 야, 이 무슨 광경이란 말인가.
시체분들 상태가.
와.
나나나나나. <laughs>
랄라라랄라.
아, 막.
야, 이거 움직이지도 않고 구경하고 좋네요. 명당이네.
<laughs> 이 사람들 이거. 와, 이거 무슨 슈팅 게임이네, 완전. 와. 이야. 하나 맞았어, 그래. 오십시오, 안으로. 뭡니까, 이거. <laughs> 이 사람들 이거.
난 날 수 있어요. 사실은 아니에요. 떨어진다.
아씨, 머리 깨지겠는데?
<laughs>
시작하겠네.
버려, 버려. 저 시체들 버려.
시체분, 시체분들.
아. 에이, 징도 사라졌어. 에이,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제가 A 쪽으로 해요.
나는 반대로 필게요.
내가 그래요.
야싸.
뭐, 죽어 있을 때 하지 뭐. A 좋아.
빨리 좀 살려주세요. 시체 좀 살아나게 해주세요. 이 좀비 같은 시체들. 천내장 이리 아프구나. 아, 힐러 한 명 없구나. <laughs> 아이고, 나 죽네.
없는데?
선생님들. 반용 쓸게. 아니, 거리 일구나. 가리용을 써야 되겠다.
거기서 색깔이 피해요. 아, 아닌가?
세 명 들어가세요. 아이고, 다시는 빡추짓 안 해야지.
<laughs> 안 맞은 분.
감사합니다. 근데 저기,
안 맞은 분 3명 될라나?
괜찮을까?
와, 괜찮을까, 과연?
괜찮아요. 안 죽어, 안 죽어.
네, 살았다.
야, 저걸 사네.
일단 똥꼬.
와.
뒤로, 이제 뒤로, 뒤로, 뒤로.
똥꼬, 똥꼬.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왜 풀렸대?
포션, 포션 어때, 포션.
인간지옥.
자기 자리 유지해주세요.
난 C로 가야지.
이러면 C쪽으로.
아, 이거 나 죽기는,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안 갔다!
안녕히 계세요.
코님 여기 계시면 안 돼요.
네, 저리로 가! <laughs>
난 언제 연어를 맞았지?
자, 여기.
아이고, 로이키님.
아니, 잠깐만. 저기 왜 징, 저기 떴대?
안 터질 것 같기도 하고 터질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한디.
애매한데, 진짜.
우와, 우와.
저 누가 깔아줘?
전력 질주 달린다.
자, 조금만 더 때려서 힐 limit
안 터졌다, 안 터졌다.
어찌 빨리, 빨리, 빨리.
채워주세요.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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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호.
또 바깥으로 빼주시고요.
백호부터 빨리.
안 밟게 조심하세요.
아주 바닥이 오묘하네요.
어이구.
거기 계시면 죽어요.
아이고. Heal limit!
백호 때리고 있다가 죽었어요.
Heal limit! Heal limit!
아, 좋아요. 좋습니다. 아이고, 맞는다. 하나 안 죽었어.
청내자.
누구 죽여야 되지?
또 때리지 마세요. 백호만 때리세요.
아, 네. 하얀 제왕 안 때려도 돼요.
대왕 때리지 마세요.
하얀 제왕이 백호가 아니었군요.
근데 또 때리세요. 를 죽여야 돼요.
<laughs> 잠깐, 나 하얀 제왕이 백호.
요거, 요거 먹으세요, 빨리. 빨리, 빨리.
하얀 제왕이 백호인 줄 알았어.
또 빨리 죽여야 안 죽이면 전멸일걸요?
네, 맞아요. 하얀 제왕, 이게 하얀 제왕 선택.
아, 죽여도 전멸일 듯.
왜요? 아, 안 된다. 못 죽인다.
살았다.
어? 그렇네?
왜 살았지?
어떻게 살았대? 저는 죽었는데.
아, 우리, 야, 아니야.
아니네. 요!
<laughs> 초월하는 인템인가?
어떻게든 됐네요.
초월한 인생 살았어요. 와. 저놈만 이제, 극딜, 여러분. 다 잡았다. 아.
뭐래? 1초 남았는데.
전투기도!
<laughs> 다 잡았다. 힘내세요.
피가 3분의 1 남은 것도 아닌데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상계 하세요. 안 겹치게, 안 겹치게.
아, 내가 A로 갈게요.
제발 안 겹치게.
우와, 아깝다.
겹치면 나쁘지 않아요.
좋아, 좋아, 좋아.
3명 들어갈게요.
뭔가 좀 비슷해요.
똑같이,
<laughs>
네, 더 들어오지 마세요.
똑같이 3명.
더 들어오지 마세요. 네, 좋아요. 안 들어간 사람 이제 들어가요.
자, 이제 나.
안 들어간 사람 들어가 주세요.
뭐,
안 들어간 사람. 안 들어간 사람, 달려!
입니다.
아, 잠깐만. 와, 나 지금.
내단 두 번. <laughs>
내단.
뒤로, 뒤로.
아, A가 저쪽이구나.
오케이, 괜찮아요. 공마님 살렸어요.
와! 발로 밟았어, 제가.
한 방에 밟혀 죽었어.
네, 어서요.
아, 밟았는 거에 데미지가 들어간 씨야.
와, 밟을 한 방에 죽어.
아, 잠깐만, 오.
아이고, 탱커 없어, 어떡해.
영웅이 될 수 있어. 제발 아무나 살려.
탱커 둘 다 없는 거.
내가 아무나 한 명 살려.
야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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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지금.
선생님도 살았다.
<laughs> 사람 살려. 빨리 일어나세요. 캐스팅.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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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내가 땡겨 또 땡겼어.
전 아픈 거예요.
저한테 간 거 아니야? 다행이다. 살았다. <laughs> 이게 무슨 파티야?
휴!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일까요?
무간지옥.
무간지옥이다.
완전 진짜 무간지옥이다.
딜러는 C로 가시고 탱커는 A로 가세요. 탱커 A.
A 일러 A B
에이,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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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나 머리.
아,
네, 지금 상태 딱 좋아요.
저 살려주시서 서신이나 해산방만. <laughs>
내가.
죽을 듯 하오. <laughs>
<laughs> 아, 이거 뭐야.
이야!
아이고.
우와!
어디로 갔대 쟤. 아, 진짜 저 고양이 저 고양이 저 아름답구나 고양아. 아우.
오, 이걸 사네.
선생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잡을 수
예,
이게 뭐야?
있어.
어디.
이야.
같은데, 같은데.
아리가또.
한 번 더 맞고 불 붙여요. 좋아요. 로바님, 선물.
아, 감사해요.
주방내. 아, 주방내.
3명 들어가는 거 더 들어갈게요. 한 번 더 오세요. 한 번만 더. 그만, 그만, 그만.
이제
아이고.
나머지 들어갑니다.
나 안 맞았어.
나 안 들어갈 사람 다 피해요.
나, 빨리 살려주세요.
네.
터지면 죽으니까 조심.
왜 용기사는 받는 피해 감소 스킬이 없는가?
돌려차기 뒤로 오세요.
돌려차기 성공.
돌려차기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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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마지막 전투기도 갑니다.
뒤로
와, 죽어버렸다!
와, 억울해. 억울해.
죽여, 죽여.
저기서 죽다니.
쟤 절로 가면 어떡하냐고.
다 쏘러 가. 잘 쏘죠.
이미 쌌는데.
좀만 더 잡읍시다. 좀만 더.
2% 선생님들.
리퍼예요.
아파, 아파.
1%.
이거 전멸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1%
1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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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퍼,
잡나?
선생님
1퍼.
잡나?
1%.
잡나?
0.5, 0.3, 0.1.
잡나? 못 잡았다! <laughs>
아, 0.1퍼!
못 잡은 거예요? 못 잡은 거예요?
0.1%. 0.1.
<laughs> 와, 아, 와, 참,
네, 저 전멸기 처음 봐요. 원래는 못 잡으면
와,
실합니까, 이거?
와, 0.1 실화인가.
여기 음식 안 먹어서 빨리, 여기 음식, 자기가, 자수하세요. 음식을 안 먹었다. <laughs> 음식을 안 먹었다.
예, 먹겠습니다.
아, 저요.
TV님이 레아.
그치만 힐러는 딜 안 해도 돼. 아니야, 농담이에요.
아, 씨. 0.1%, 와.
솔직히 여기서 음식 먹는 거 자체 아닙니까? <laughs>
와.
솔직히 여기서 음식을 왜
<laughs>
네?
먹어요?
아,
와.
아니.
절백호인가요? 와.
막판 딜량 딸릴 줄이야. 야, 0.1% 실화인가?
와, 절백호인가요, 이거?
<laughs>
바로 초읽기 넣어주세요.
와, 네, 참.
초읽기 넣어주세요. 네, 좋아요.
아유, 잘 봅시다. 와, 웃겨가지고 눈물이 다 나네.
패스 핑퐁하기 않게 조심하세요.
와. 이래가 우리 청룡, 극청룡 갑니까? 아, 네, 참.
저는 가도 좋아요.
와.
김신우님기 TV님이 레아.
와. 반갑습니다. 와. 이래가 우리 청룡 가나? 와. 반갑습니다. 아.
아니, 저거 분명히 생명이 안 썼다, 저거는.
이제 알았지?
<laughs> 뒤늦게 캐는 거 봐라.
<laughs> 이제 깼다.
<laughs>
이제 깼어. 아, 네, 미안해라.
왜냐면 아까랑 다르게 피가 확 깔려있었거든.
들어오지 마세요.
와, 네, 미치겠다. 와, 0.1%. 와.
시작했고, 자, 나머지.
다음 거.
자,
홍마님 집 버셨어.
와라.
네, 좋아요.
아, 웃겨 죽겠네, 진짜. 아, 이 연하 싫어. 아.
자, 탱커는 A로 올라가 주세요.
저도요.
네, 저기 올라왔습니다. 빵, 빵, 빵. 연하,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연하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이건 아닌데. <laughs>
TTUYYD님 레아.
아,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네, A로 올라가 있으세요. 올라갑니다. 아, 왜 나야?
라라라.
김신우님기 TV님이 0 1
어, 누구 죽었어.
페이크.
<laughs>
아이고, 우리 쪼바님.
어, 저는
탱보 안 맞게 조심하세요. 좋아요.
후리 369님이 레아.
반갑습니다.
에코.
후리 369님이 오늘은 어디인가요?
확인.
오늘은 일정이 끝나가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가고 싶었는데 가고 있습니다.
김신우님기 TV님이 와우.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얀 좋아. 이제 하얀이 잡으세요. 바깥에 있는 것도 하나씩 먹어주세요.
두 개 먹으면 어떻게 돼요?
뭐, 두 개 먹는 거죠.
얘 저게 보스한테 닿으면 제가 회복을 해요.
그러니까 먹어요. 와, 딜이
소리 2369님이 오늘은 그때스나 극성용 갈때 있는 건가요?
극데스 끝났습니다, 여러분.
와.
아까
극데스 끝났어요. 극데스는 끝났고 다음 그쵸.
보이잖아. <laughs> 왜 안 보여? 내만 보여. 젤리.
두루룽 두루룽.
이 판 끝나면 갑니다. 자, 이번엔 다 살아 계시네?
그러게요. <laughs>
어떻게 다 살아있지?
바깥쪽으로 나오세요.
안.
자, 손 조심.
RMF의 소문이제이지 14님 레아.
반갑습니다.
가장자리로. 그래서, 네. 다시 가운데로
반갑습니다.
아이고, 죽겠다.
이제 3트째 가니까 <laughs>
소리 2369님이 그 연어알이 진 연어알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무난하게 다 살아.
이제 안 죽겠죠.
모이세요.
메가프레어.
나 진로 해석해 드릴게요. 멋져.
오, 왔다.
양각날개.
네, 절대 안 죽겠죠.
사치스럽다.
<laughs>
네.
사치스러운 양각날개다.
천내장.
선물, 선물. 안 터졌네. <laughs>
하늘의 번개래.
명 들어가 주세요. 3명, 3명.
<laughs>
네, 좋아요. 나머지 3명 들어올게요.
나 아니다. 내 들어갈 뻔했다.
자.
<laughs>
네, 바로 돌려차기 나와요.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뒤로.
네,
왜 뒤를
소리
좋아요.
모르겠어. 아, 맞아, 맞아.
2369님이 팔렘님 던전만 보면 울다가 엉망이 되세요.
이 원이 있으면은 빈자리가 뒤에요.
그
팔렘님.
자, 이제 탱커, 딜러, 힐러 상계해주세요. 힐러는 뒤로 오시고, 탱커는 A로 가세요.
딜이 되게 좋은데.
네, 좋아요.
버려주세요. A에 버려주세요.
A, A, 일로.
이 정도면 안 겹치겠다.
김신우김민기 TV님이 연어알.
아빠도 불길하게 생겼으니까 들어가면 안 돼요.
망했다.
아, 이제 잡네. 아, 어렵지 않네, 이거.
요거 징 달리신 분 가쪽에서 깔아주세요, 소방.
네.
하나, 둘.
세상에 겹쳤다.
<laughs>
아이고, 놀래라.
달리세요! 안.
쫄 잡지 마세요. 보스만 큰 놈만 잡을게요.
한 번 더 나와요.
야,
천내장.
사장님이 써주세요. 간진하게 써주세요. 용 한 마리 소환.
얍.
좋아. 네, 좋아요.
아, 멋진데.
네, 좋습니다. 쫄 치지 마세요. 보스만 잡아요.
아, 좋아, 좋아. 백호, 백호.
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아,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뭐 나옵니까? 뭐 나옵니까?
아,
에이야.
아!
그럴 리 없지.
딱 거네.